활은 그냥 저거 뭐지? 쟤네도 잡네. 군인도.
헤드샷.
괜히 최종병기 활이 아니야.
야, 먹어라 여기. 그거 저기 있다. 여기 가스통.
잠깐만. 가스통 먹고. 그쪽에 총 그림 나오지 않았어?
총 그립?
아니네.
아닌데? 그딴 거 없는데?
이것도 나오는 게 랜덤이.
아, 여기 있다. 줌?
아니, 안 줘도 상관없는데. <laughs>
잠깐만. 빨리 와라 이 좀비 새끼들아. 야, 아래로 와. 안 보여. 불을 싸질러 놔야지. 아이, 저리 가봐 이 미친놈들아. 약 먹어야지. 안 되겠다.
와, 좀비 오지게 나오네. 아, 약 아까워라. 아, 약 아까워.
약이 왜 아까워?
하나밖에 없었는데.
허브랑 헝겊 조합해도 엄청 나오잖아, 약.
응?
허브랑 헝겊 조합하면 되잖아. 그러면 체력 50% 채워주잖아.
아니, 100%짜리 썼거든.
아, 100%짜리 인벤만 차지하고 그냥 빨빨 써버리는 약. 그냥 뭐에 쓰는 거지? 이게 그 아까 스코프 만드는 재료인가?
하, 버섯 요리 오지는구만.
여기에서 사람들도 별로 많이 죽었네.
야, 못 자냐 지금 우리?
응. 피곤함이 아직 별로 안 털.
아, 진짜? 나 반 이하로 떨어졌는데?
그래? 잘 수 있나? 형만 피곤하면? 그러네.
자지네.
나는 안 피곤해도 한 명만 피곤해도 되는구나. 이거 봐, 형.
오케이.
우리 여기 치즈. 나 죽었다고 여기 비석 써 있어.
아, 그러네?
여기서 죽은 거 형 아니야, 이거? 안 써 있는 거 아이디?
어디?
한글이어서?
어디?
저 위에 여기 한글이어갖고.
내가 여기서 죽었었나? 나 이 밖에서 죽었잖아.
죽으면 가.
나 여기 이게 내 거야.
아, 저거다. <laughs>
한글이라 안 보이는 거.
아니,
여기서 바로 위구만.
Special red plant 어디다 써먹는 거야?
이리 오라오.
기름통을 채울 수 있는 데가 나와야 되는데. 그런 거야, 할머니.
Hello.
야야야야, 대사 좀 빨리.
Do I know you?
야, 진경이 누나 와, 잠깐만.
Do you need a battery?
<laughs>
<laughs>
어이, 존내 무서워, 이 씨발.
You were visiting me. Very well. Maybe I can help.
아, 여기 뭔가 존나 좋은 템이 짱 박혀있을 것 같은데.
My little kitty. Where are you? Come in.
개털이네.
딴딴딴딴.
그러니까 아까 나 레모네이드도 만들어놨는데 다 어디 갔지?
My little kitty. Hello. Do I know you?
Hello, do I know you? 할머니 목소리 겁나 고운데?
Are you here to visit me?
에? 고양이?
Oh, wonderful.
곱다고.
I have very few visitors.
아니, 고양이 데리고 오라는데?
I've been very lonely since Enzo went missing.
아, 꼭 이렇게 할머니들이라는 꼭 동물 한 마리 데리고 오더라.
I've not heard you need a battery. I used to have one.
이런 말세 씨발 지금 고양이고 뭐고 자시고 지금
Maybe. Thank you. You find if I were you.
자, 고양이 죽은 고양이 아니야 저거? <laughs>
<laughs> 뒤집어졌어.
그니까 저 정도면 죽은 고양인데.
My little kitty. Where are you?
잠깐만. 내 요리가 안 되지. 아씨, 요리 안 되는 이게 special red plant 이런 거 다 버릴까? 이거 다 potion 만드는 자리 아닌가?
나도 그 red plants가 3개나 있구만.
Mommy is waiting for you. Kitty, kitty, kitty.
낚시나 때려볼까?
Come in. Come in.
와, 낚시 안 돼?
Scope.
야, protect는 나한테 필요 없다고.
Mommy is waiting for you.
아이, 다 버려 이거. 내가 쓸 일이 없어. 형, 그 하드웨어 그 뭐야?
어?
하드웨어 아까 주운 거 뭐야?
하드웨어 주신 거? 하드웨어 안 주셨는데?
하드웨어 박스. 방금 여기서 빨간 박스
아, 그거? 이거
응?
너한테 하나 보냈어.
아, 이거.
그거야. 별거 아니야. <laughs>
아, 그게 아니라 이게, 아, 이렇게 하면 pump action shotgun이네.
어, 이건 뭐지? 뭔가 되게 좋아 보이는데? 오, 형!
왜 이렇게 약해, 씨발, pump action shotgun.
잠깐만, 우리가 가야 하는 곳이 어디인가? 저쪽이네. 야, 이쪽에 타조 두 마리. 고기다. 깃털이다. 깃털, 깃털.
고기는 이곳에서 요리하면 되나?
오케이. 자, 깃털 30개 다시 됐고.
이 타이어는 왜 안 주워지는 건데?
이렇게 해놓고.
이거랑 버섯이랑 섞어서 오케이. 하나 먹자 이제. 어우, 꽉 차는구만. 역시 사람은 요리를 해 먹어야 돼. 부메랑이 돌아갖고 뒤에는 너도 맞춘다 그냥. 잠깐만, 설마?
아이, arm protection도 하나 만들어놔야
아, 될 것 같더라.
돼. 어?
야, 나 철판 입었어, 철판. 갑바 철판.
어. 이 위로 올라가면 기름 채울 수 있는 거 나온다.
잠깐만. 아, 이게 로우였네. 이제 갑바가 튼튼해졌군. 미친. 깃털, 깃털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깃털 화살을 활에 장착을 하고.
타이어 또 안 나오나? 거지 같네.
야, 이건 뭐냐? 황금컵 나왔는데? <laughs> 황금컵.
어? 황금 컵?
요거, 여기.
골든 체리. 뭐지 이게?
뭐랑 조합하는 건 것 같은데?
몰라. 일단 형한테 다 줬어. 뭐야? 저건 뭐지? 여기는 High capacity chainsaw?
와, 드럼통 두 개나 필요해?
아, 기름통 2개 들어가는 거. 아, 여기 황금잔 또 있다. 그러면은 내 거 이거를 분해를 해서
황금잔을 어디다 쓰는 거지?
버리고 버리고
아, 이거 조합하는 맛 존나 쫄깃하네.
버리고 분해하고 조합하고
요리해놔야지.
하고 조합하고 하고 하고
이젠 버섯도 없구만. 레모네이드도 있고 좋아요. 아주 좋습니다요. 안경 버리자. 안경은 역시 쓰레기였어.
기름 6개까지 넣을 수 있네.
기름통 들고 있는 거 봐. 존나 걔 오래 쓰겠네. 야, 이쪽 원숭이 있다, 원숭이. Hey man.
잠깐만. 와. 어?
이런 쌍놈 새끼.
뭐야 이거. 일로 오면 안 되는 거. 저 돌아서 밑으로 해서 내려와야 돼, 올라와야 되네.
그러네. 여기 길 막혔네. 아, 그지 같네.
진짜. 내 피차, 씨.
고기 타조 많을 때 많이 먹어놔야지.
죽을 뻔. 이게 없어졌어. 머신 건 좀 세 보이네. 그래봐야 갑바 입은 놈들한테 존나 약하고. 머신건이랑 스텐건이랑 차이가 뭐야? 대체, 씨.
어두워졌다. 아, 이건 뭐야?
Wooden cross. 오, crossbow.
아니, 일단 저 앞에 건 뭘로 만드는 거야? <laughs> 앞에 거 뭘로 만드는지 알려줘야지.
그러니까 앞에 걸로. 와.
더 잡았다.
아니, 손잡이는 뭐 제가 많이 갖고 있어서 상관이 없는데.
우리 지금 길 맞게 가는 거냐?
일로 계속 가면 되네.
아, 이 부메랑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 없나? 이제 슬슬 한계점이 다가오는데? 인벤토리 어떻게 늘리는데요?
그걸 몰라서 그래요, 저희가.
인벤토리 몰라서 지금 못 늘리고 있는 거야. 그쵸? 부메랑 업그레이드 한 번 더 되죠? 뭐랑 뭐랑 섞어야 되는지. 야, 너 죽어.
아, 이제 애들도 존나 세다.
애들이 이제 잘 안 죽어. 탱커 나왔다.
머리에 화살 박혀 있는 거 봐.
야, 어떡하냐, 그럼 잡아야 되는데.
아, 머리에 화살 박혀 있는 거 개웃기네.
내 화살들 내라, 이 새끼야. 아, 부메랑에 돌 박으면 된다고요? 아, 진짜? 그럼 이거 해체해서. 그러네?
아, 개웃겨. 머리통에 화살 박혀 있는 거.
오케이.
아, 내가 얘기했잖아. 시령이 얘기했었던 것 같다고. 아, 저거 타이어를 먹고 싶은데. 씨. 타이어도 먹어야
아, 진짜 돌아가야 되네.
충분히
야, 잠깐만, 이거 좀 풀어봐. <laughs>
알겠다, 병신.
존나 안 죽어. <laughs>
철갑바 입어가. 은경이 누나 안녕. 어우, 좀비사, 좀사.
어이씨. 이 친구 저 고기도 안 주면서 이 개새끼 아주 그냥. 아, 이 골든잔은 어디다 쓰는 거지?
나중에 또 뭐 조합법이 나오겠지.
얘들 왜 이렇게 나올 때마다 굴렁거려. 아, 저 퀘스트템이라고요? 진짜? 뭐 조합하는 것처럼 나오던데?
퀘스트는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뭐 없네. 올라갑시다. 아, 저거 아까 전에 형 그 부메랑에 긁히니까 피 10이 막 확 날라가더라.
여기서 이쪽 물 있다, 물. 조심했어요, 이거. 여기 핸드 저기 있다.
형들이. 잠깐만, 그립이 있으면은 형, 자, 버섯 줄게, 가져가. 그다음에 여기서 물 한 잔
버섯이라. 어디?
마시고,
여기 있다. 그럼 고기를 하나 더 채워주고.
잠깐만, 물 좀 채울게. 나. 여기 버섯 있고
얘 존나 쳐온다.
물 다 채웠고.
야, 난 채울 것도 없다. 이건 버려야지 이제. 뼈갑옷은 버리고 환골 탈태를 하였으니 오케이. 고기 모자라면 언제든지 말하시오.
컴프레스 이거 버리고. 총기류는 아, 왜 또 다 시켰지?
살이랑 뭐랑 섞어야 된다고? 가죽? 가죽이 없네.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야, 뭐해?
아, 뭐, 아, 그쪽 올라가야 돼?
야, 위에서 먹고 와. 저거. 그 끝에 있는 거 그렇지. 아, 기름통 있네, 여기. 드디어 기름통이 나오는구만.
기름을 채웁시다. 기름을 채워서 뭐. 아, 근데 이거 기름통에서도 전기톱 채울 때 일일이 한 번씩 해야 되는 거 좀 짜증난다. 한 번에 그냥 다 채우게 해주지.
아, 드디어 나도 수면 찍었다. 아씨. 이제 덜 졸리겠구만. 오, 뭐야?
어, 캠프파이어다.
야, 이거 철판 줬으니까 만들어라, 하나. 갑바 하나 주워서. 아, 고양이 찾았다. Dead cat. 죽일 놈이 할머니.
나는 철다리 만들었는데?
어?
철다리 만들었는데?
철 다리 만들었다고?
응.
난 철 갑바 만듦.
나 이거 봐. 나 다리가 깔쌈하잖아.
야, 나 씨, 배떼지 봐봐. <laughs>
<laughs>
야, 가자. 할머니한테 가야 돼, 이제.
여기 그거 있잖아.
뭐.
원숭이 새끼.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.
아, 여기 바로 여기서 넘어가면 되는구나.
와, 이거 그거네. 성배.
5개 달렸냐? 비켜봐.
어.
나 몇 개 있지 지금?
딱 5개네.
5개다.
<laughs>
아, 이 씨발 쓰레기를 주네.
어, 경험치 400 줬어, 근데.
야, 여기서 바로 올라가서 저 타조 좀 잡자. 가죽이 필요해. 깃털만 주네 이 새끼들은. 아이씨.
아, 타이어 하나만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.
가자, 할머니한테 가자.
타이어 하나.
할머니, 우리가 죽은 고양이를 데려가고 있어요.
이래 되지.
나 자고 갈까? 아이씨.
샤워 아니, 아, 밤인데?
밤 돼서. 아, 어차피 저기자. 시간이 딱 저기 할 시간이야 이제.
아, 문 닫아야지. 아, 여기 안 되잖아. 여기 잠 못 자는 데잖아.
아, 여기 맛 간대구나. 할머니한테 가야겠군.
어, 여기 타조 아는데, 저쪽에?
타조 어차피 저기요 깃털밖에 안 줘. 속았어.
아까 막 고기도 줬잖아, 근데.
그러니까 고기는 주는데 필요한 건 지금 저기잖아, 가죽.
아,
가죽 있어야 인벤토리 늘릴 수 있다며. 저 타이어 못 먹는 건가? 아이씨. 왜 쓸 수 있는 타이어 없는 타이어 한정돼 있는 거야?
What is that? Is this a joke? This isn't my Enzo.
아니, 씨발, 데려왔더니 또 아니래.
This is just the fur of a mutilated cat.
아, 제 방송이 너무 조용해서요. 투덜대는 거예요 그냥.
You are a real shit of a human being.
아니, 이 할머니는 보상을 저걸 준 거야?
Dead cat 500. 오, 경험치 500 주네.
Bring me back.
응? 뭐하래?
네, 아, 다시 고양이 찾아.
다른 고양이래?
어, 진짜 자기 고양이 찾아오라는데?
야, 그럼 이 고양이는 어떡해? <laughs> 할머니, 이 고양이는요
Find
또한 보상으로 받은 거잖아.
저거 어디다 쓰냐고. 그러니까.
<laughs>
my little kitty, kitty, kitty.
아, 이 그지 같은 짓을 해.
보상으로 받았어요.
아, 나 씨발 뚜껑이 low네. 뚜껑을 좋은 거를 좀 껴야 되네.
Kitty, kitty, kitty.
Kitty kitty kitty.
아, 나도 나머지 다 나 low야. 나는 그 팔보호대도 없어, 그리고.
아, 그래?
형은 팔보호대라도 있지. 난 팔보호대도 없어.
오케이. 자.